자, 한빛쌤과 함께하는 일일사 시작합니다.
삼십이 번. 한 개의 주사위를 다섯 번 던질 때 나온 눈의 수의 곱이 사의 배수일 확률. 자, 사의 배수가 되는 건 엄청나게 많아. 그러면 그 여사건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. 즉 뭐냐면 다섯 번 모두 홀수, 그 다음 사를 제외한 이의 배수 몇 번? 한 번. 나머지는 다 홀수인 경우가 있겠지. 자, 그러면 자, 다섯 번 모두 홀수다라고 한다면 식이 어떻게 되겠어? 자, 당연히 이분의 일. 왜? 홀수인 게 이분의 일이니까 그거에 오 승해서 삼십이분의 일이 되겠지. 자, 그 다음 이의 배수 한 번이면 일단 다섯 번 중에 한 번. 그러면 오 씨 일에, 자, 이의 배수인데 사는 안 돼. 그래서 이와 육만 되니까 그 확률이 삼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 나머지 홀수 몇 번? 네 번 해서 십육 곱하기 삼분의 오 해서 사십팔분의 오가 되겠네. 자, 그럼 문제에서 사의 배수가 될 확률이니까 일에서 뭐 해주면 돼? 얘네 둘 더해서 빼주면 되겠지. 그럼 답은 뭐 구십육분의 팔십삼이다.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해서 백칠십구라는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잘 보고 내일 만나도록 합시다.